자, 봐봐요. 단어를 외우는 게 어렵나?
네, 아주요.
그래, 아주 어려워요?
아니요?
근데 너는 아주 어렵지도 않다면서 왜 이렇게 못 봐서 그러?
아, 그래서
응? 이놈의 새끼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단어 공부할 때 얘들아 좀 계획을 세워서 하면 조금 편해진단 말이죠?
어렵지도 않고 계속 세웠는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진짠데요. 그 매일 출석했다고 이름까지 쓰고서 맨날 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시킨 대로 했어요?
네, 강의 듣고 암기하고 하고서 녹음까지 하고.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데요.
개기는 건가? 순우야?
아니요?
개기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봐봐요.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이죠.
네.
자, 그러면은 봐봐. 오늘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우리가 원래는 선생님이 지금 몇 단어 외우라 그랬어요? 3, 4, 5단어 외우라 그랬죠? 그럼 단어가 총 몇 개예요?
세 개.
20개씩 60개죠. 그럼 우리 언제 외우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화요일날 외우라 그랬죠?
네.
그죠? 그러면은 사실 하루에 4학년이 하루에 단어 20개 외우는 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반으로 줄여서 하루에 10개 외우는 건 어떨까?
아.
10개 외우는 건 괜찮겠지?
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6단원을 할 거란 말이지. 6단원이 몇 개야? 20개죠. 근데 우리가 오늘 금요일이고 우리 언제 만나요? 화요일날 만나죠. 오늘 단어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앞에 했던 것만 보고 오고 새로운 건 안 외웠죠.
왜요?
그죠? 그러면은 금요일부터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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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10개. 그럼 화요일 날은 다시 확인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날 딱 시험 보면은 총 40개 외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 거 틀린 거는 그냥 우리 모르는 척 하고요. 6단원, 7단원을 화요일까지 외워오는 건 어때요?
네.
6단원, 7단원 총 40개만. 하루에 10개만. 그러면 하루 10개 외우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네.
보통은 고학년, 중학교 1학년 기준으로 20개 외우는데 보통 40개 정도 걸려요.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우리는 중학교 1학년이 아니니까, 그러면 우린 4학년이니까 그러면 하루에 10개씩, 20개 말고 10개씩, 10개씩 외우는데 그러면은 그게 한 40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선생님 생각에는. 그래, 해보면서 조정을 좀 합시다.
40분도 안
그래요. 그건 조용히 하세요. 네, 조용히 하시고요. 그러면 선생님 계획을 좀 세워줘 볼게요. 봐봐요. 오늘 금요일이니까 선생님이 6단원, 7단원 어떻게 읽고 우리 소리 내는 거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그러면은 오늘 집에 가서 이렇게 해보자. 6단원, 7단원 단어가 총 40개인데 1번부터 40번이라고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 1번부터 40번까지 있다고. 그럼 금요일 날은 뭘 하면 될까요? 1번부터 10번까지 외우면 되겠죠.
네.
그럼 토요일 날은 뭐 해야 될까요?
10번부터
11번부터 20번인데 이것만 외우면 우리가 금요일 날 열심히 단어를 외워놨잖아. 그치? 근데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학교에 가요. 학교에서 친구를 만났어. 새로운 친구를 만난 거야. 근데 새로운 친구가 이름이 뭐라고 말해주지. 우리 근데 한 번에 그 이름 기억할 수 있어요? 안 되죠. 여러 번 그 친구 이름 불러다 보니까 이제 기억이 나는 거잖아. 그치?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단어도 여러 번 눈에 보고 여러 번 연습해봐야 머릿속에 남고 기억이 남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생각에는 단어를 잘 기억을 못하는 건 선생님이 예상해 보건대 서원이가 3, 4, 5단원을 외워오면서 오늘 3단원 하고 다음날 4단원 하는데 3단원 확인 안 하고 4단원만 하고 또 5단원 하면서 5단원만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3, 4단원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서 열심히 외웠는데 그 친구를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A라는 친구를 만났어. 이름이 뭐래? 근데 내일도 못 만났고 그 다음날도 못 만났어. 그 다음날 만났는데 어? 안녕? 아 맞다. 나 너 이름 뭐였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오늘 A라는 친구를 만났고 내일 또 그 A라는 친구를 또 만나요. 어 맞다. 아 누구야? 안녕. 이거 되는 거잖아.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금요일 날 오늘 순우 듣고 있니? 금요일 날 1부터 10번까지 외웠으면은요. 토요일 날 어떻게 해야 돼요? 1번부터 10번까지 다시 확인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11번부터 20번까지 외우는 거고, 그럼 일요일 날 어떻게 해야 돼요? 21번부터 30번까지 외워야 되겠죠? 근데 내가 새로 사귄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 근데 이 친구들을 또 확인 안 하면 까먹을까 안 까먹을까? 까먹지. 그러면 다시 1번부터 10번, 11번부터 20번을 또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번 지금 우리 1번은 총 몇 번 보게 된 거예요? 총 3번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본 것보다 기억이 잘 날까요? 덜 날까요? 당연히 잘 나겠죠. 그리고 그 월요일이 됐어요. 월요일 날은 이제 우리 뭐 해야 돼요? 그치, 새로운 친구를 또 사귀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월요일 날 몇 번을 할까요?
31번부터 40번까지 일단 해야 되겠죠? 근데 딱 보면 1번부터 10번까지 외워놓은 걸 다시 확인을 했어. 다시 확인하니까 생각보다 기억이 잘 나. 그러면 화요일부터는 1번부터 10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월요일 날은 11번부터 20번, 21번부터 30번까지 이렇게 확인했는데 지금 1번부터 10번은 총 3번을 확인을 했단 말이지. 그러면 얘는 기억이 잘 날까요? 안 날까요? 잘 나겠죠. 근데 봐봐. 1번부터 10개잖아. 10개인데 10개가 다 기억이 날 수도 있고 8개만 기억이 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럼 2개만 새로 그럼 다시 열심히 외우면 되는 거예요. 2개만 노트에 놓고서 쓰면서 소리 내면서 발음해보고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를 한 번 보고 일단 이건 있어. 오늘 예를 들어서 집에 가서 1번부터 10번까지 딱 한 거야. 아, 다 외웠다 했어. 그 순간에는 다 외운 거 맞아요. 그건 맞아. 다 외운 건 맞는데 근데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한 번 본다고 우리가 기억하면 천재잖아. 우린 사실 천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공부할 때 노력을 하라고. 그 노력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거 얼마나 귀찮아. 그치? 얼마나 이런 게 노력인 거예요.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당연히 1번부터 10번은 어떻게 될까? 너무너무 익숙해지는 거야. 익숙해지니까 이제 짜증나는 거야. 짜증날 정도 되면 안 봐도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늘 슬슬 다 외워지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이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봐봐요. 여기 또 봐봐요. 11번부터 20번 몇 번 봤어요?
3번.
세 번 봤죠? 그럼 화요일 날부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봐봐요. 화요일 날은 또 지금 우리 40번까지 했잖아. 그러면은 41번부터 50번, 51번부터 60번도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1번부터 10번은 우리가 총 4번이나 봤어요. 더 이상 볼까요? 안 볼까요? 안 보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반복하는 건 뭐만 같이 반복해주면 돼요?
11번이랑
11부터 40번만 반복해주면 되겠죠? 그럼 수요일 날은 51번부터 60번까지 외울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11.
이제 얘는 그만 봐도 되겠지, 그럼. 그러면은 왜? 여기는 이거 그대로 온 거잖아. 11, 20, 21, 30, 31, 40 이렇게 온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총 단어를 외우면서 앞에 거 4번씩 확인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럼 잘 까먹을까요? 안 까먹을까요? 안 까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까먹는 거예요. 근데 단어 외울 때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인데 얘기만 들어도 귀찮아 안 귀찮아? 귀찮지. 근데 귀찮은데 귀찮아서 사람들이 열심히 할까요? 안 할까요? 열심히 안 하는 거야. 귀찮으니까. 근데 우리는 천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단어 외울 때도 선생님도 이렇게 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이제 앞으로 우리 카톡방에다가 단어 시험 보는 파일도 같이 올려줄게요. 그럼 집에서 혼자서 듣고서 써볼 수도 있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승호도 알겠어요?
네.
자, 그리고 단어 외울 때 얘들아, 어디 갔지 키보드가? 자, 여기 있잖아요. 예를 들면 again이면 우리 영어 노트 펴놓고 발음은 소리 내면서 외웠어요? 써가면서 스노도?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가 영어 노트라고 가정을 하고 선생님 여기다 써볼게요. 근데 이것도 기계적으로 선생님이 10번 써오라고 그랬지만 그거를 검사하고 너네를 혼내려고 10번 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네가 쓰면서 열심히 공부하라고 쓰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얘도 봐봐요. 그럼 예를 들면 얘 발음이 우리가 오디오 파일 듣고 선생님이랑 같이 발음 연습하면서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 배워요? Again, again 이렇게 배울 거예요. Again. 그러면은 이것도 영어 노트에 쓸 때 어떻게 하는 거야? Again. 발음을 소리를 내면서 정확하게. 이렇게 순서 이 말에 맞춰서 하는 거 다시 봐봐요. 어, 개, 에, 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쓰다 보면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아, A가 아, 오 소리가 났구나. 그리고 얘는 개인이니까 G는 그 소리가 나는구나. 그리고 여기 A도 여긴 어 소리가 났는데 여기 또 에 소리가 나네. 아, 그러면 A는 어랑 에 소리가 나는구나 라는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까지는 안 하더라도 이런 게 머릿속에 세뇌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선생님이 쓰라고 하는 걸 요구하는 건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다시 그럼 이걸 10번 써보는 거야. Again, again. 이렇게 이렇게 다섯 번, 여섯 번 쓰다 보면은 이게 순호 듣고 있니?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한글말 뜻을 외워야 될 거잖아요. 그럼 again, 다시. 그러면 이게 소리 내고 10번 쓰는 거, 이게 순서가 이거예요. 영어 쓰기 먼저예요. 영어 쓰기랑 한글을 같이 못 외워. 어려워요. 그럼 영어 쓰기를 먼저 하면서 뭐 하는 거야? 발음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발음 연습이라는 게 이제 뭔지 알겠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home이면 home, home 이렇게 홈 이거 발음 쓰기 했죠? 그럼 이게 쓰기가 끝난 거야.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말을 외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루에 10개씩만 외우기로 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101번이잖아요. 101번이죠? 그럼 110번까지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제 선생님이 선생님 단어 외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선생님 단어 외울 때는요. 가릴 거 없나? 자, 우리 책은 손바닥으로 가리면 이쪽 다 가릴 수 있죠. 손바닥이랑 손등으로 이렇게 가리면 한국말 다 가릴 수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선생님도. 그러면 다시 이렇게 보면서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이렇게 한 번만 소리 내봤잖아. 이거 외운 걸까요? 소리 낸 걸까요? 소리를 낸 거겠죠. 그죠? 그럼 외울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봐봐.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kid, 아이, home, 집, again, 다시 home, 집, again, 다시 kid, 아이. 왔다 갔다 계속하면서 머릿속에 계속 넣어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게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이거 화면을 조금 작게 해볼게요. 너네는 선생님 소리만 들어봐요. 단어장이 이렇게 촥 펼쳐져 있잖아, 지금 이렇게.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야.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baker 제빵사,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baker 제빵사, cool 서늘한, again 다시 home 집 kid 아이 baker 제빵사, cool 시원한, cool 시원한 baker 제빵사, kid 아이 home 집 again 다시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거야. 왔다 갔다.
하나씩 들으면
늘리면서. 그럼 늘리다 보면 아까 선생님이 단어 1번부터 10번, 11번부터 20번 이렇게 할 때 앞에 누적해서 갔잖아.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나 늘릴 때마다 앞에서부터 계속 눈으로 봐주면 어떻게 될까요? 익숙해지고 외워지겠죠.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외워졌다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가리고 종이 하나 놓고서, 순호 듣고 있니? 종이 하나 놓고서 집, 아니 다시 집, 아이, 제빵사, 시원한, 별표, 기억이 안 나. 별표, 테스트, 시험, 뭐 이렇게 10개를 다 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이제? 이쪽을 가려야 되겠죠? 영어를 가려야 되겠죠, 이제. 영어를 가리고 여기다 쓰는 거. 다시 again, 집, home, 어린이, kid, 제빵사, BAKER, 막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왜요?
그쵸? 근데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줘서 지금 들을 때는 아, 그런가 보다 이런 생각 들 거예요. 근데 실제로 해보잖아? 어려워요. 처음 하는 거잖아. 처음 하는 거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단어 외우는 건 어려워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얘들아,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보자. 화요일 날은 6단원, 7단원 할 거, 오늘 2단원 할 거예요. 엄마들 뭐 하나만 해달라는 싫어요. 2단원 할 거고요. 그래야 우리가 40개가 되잖아. 그치? 40개가 되니까 그럼 하루에 10개씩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아 너무 힘들면 그때 가서 조정하자. 어때요? 오케이? 선도 오케이? 그리고 이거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찍어놨으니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보고 아 맞다 이렇게 하는 거였어. 다시 한번 보고 확인하고 해봐요. 그래서 이게 처음 하는 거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서원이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아니면 이거야. 서원이 딴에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결과가 안 좋았잖아. 그러면은 뭐가 문제인지 알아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서원이는 열심히 했어도 방법이 옳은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과가 안 좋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방법론적인 거 어떻게 어떻게 하자고 선생님이 얘기를 해줬으니까 이렇게 해보고도 잘 안 돼. 그럼 또 방법을 또 바꿔보는 거지. 그러니까 순호가 외우는 방법, 서원이가 외우는 방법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어. 왜? 얘 입장에서 난 이게 편한데 난 이게 좋은데? 그럼 순호 방법대로 하는 거고, 서원이는 잘 안 외워지는 선생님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방법을 여러 가지 알려줄 테니까 여러 가지를 해보다 보면은 서원이한테 맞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걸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 근데 유튜브에 선생님 저희 올리시잖아요.
응. 응. 어.
지금 이것도.
응.
편집을 하면 저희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아, 저번에 귀에다 낀 마이크는